무슨 할 얘기가 있어야지. 구름 핀 사진이나 찍고 이래 앉아 있는 거지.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하고 낮으로 좀 햇살이 퍼져서 좀 따뜻해질라 하고 그런데 어저녁에 비가 많이 완 모양이야. 또 축축하게 젖은 걸 그런 것도 있고 이런데 이제 다시 또 막 말랐어. 벤치에 뽀송뽀송하다 이런 말씀이야. 아, 그냥 이렇게 앉아가지고 세월 보내는 거야, 무료하게. 뭐 집에 들어 앉아 있으면 답답하고 테레비 보다 답답하고 뭐 그렇지 뭐. 뭔가 의도대로 되는 것 하나도 없고 그저 사는 날까지 그저 무사안일하게 세월을 보내는 거야. 그게 제일 좋아. 뭐 이러쿵 저러쿵 여러 말 해봐야 그렇고, 사주팔자 이미 타고난 거 억지로 지금 와가지고서는 뜯어 고칠 수도 없는 거고, 그거 갑자를 을축으로 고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거든. 무슨 복권이나 벼락부자를 말하자면 벼락을 맞아야 돼. 복권 당선되듯 해서 당첨이라 하지. 아니, 선양을 뽑는 것은 당선이라 하고, 무슨 추첨을 하는 걸 갖다가 설라문에 당첨이라 한다 이런 말씀이야. 복권 가게에 가면 뭐 스포츠 복권이니 무슨 복권이니 복권이 엄청난 거요. 그 먼저 번에도 또 복권이 당선됐다고 꿈에 그래가지고 복권을 여러 장 샀는데 뭐 1등 당선됐다고 그래서 가서 사니 되긴 뭐 개똥나발이 돼. 괜히 이래쿵 저래쿵 돈 까먹게 하느라고 먼저 벼락을 집구석에다가 칵 쳐가지고 정전이 되는 바람에 그래 이제 복권을 사라 하는 뜻인가 하고서 복권을 사서 안 됐거든. 그 다음 또 일주일 지나가지고서 밤에 꿈을 그렇게 말하자면 복권이 당선됐다는 거예요. 여러 장 샀는데 그 중에 하나가 당선됐다는 거예요. 복권 번호를 막 보여주다시피 하면서.
그래서 가서 또 샀더니 그게 아니고 벼락 쳤을 적에 복권 샀다고 요번에 비행기가 <laughs> 쏜달같이 가면서 쌔 하고 말이야. 전투기들이 잘 안 다니더니만 그렇게 연습하느라 그러는지 몰라도 편대가 돼가지고 네 번째 그렇게 벼락을 치듯 하면서 지붕이 있는 우로 날아가는 겨. 그래야니 뭐 창문이 흔들 정도로 쌩거리고 날아. 그렇게 벼락 치는 거지. 뭐 그래 소위 벼락 친다는 뜻이다 이런 말씀이요. 복권을 사서 뭐 당첨된다는 게 아니라 밤에 복권 당첨됐다 꿈 말하죠. 꿈꾼 것이 비행기가 와서 쌩 그런다. 아, 먼저는 벼락을 쳐서 쌩 했을 적에 네가 복권 샀으니까. 아, 이런 식으로 꿈이 풀리는 거예요. 해몽이 개코도 좋게 안 풀린다 이런 말씀이요. 그러니까 갖고 노는 거지. 이 귀신들이 머리에 들은 영감이 말이야. 아, 정보를 들은 걸 가지고 조합을 해서 꿈을 만들어내는데 그렇게 농락을 하가 시리. 생전에 이렇게 정신 말짱한 사람 정신을 농락을 하게끔 고따의 수작으로 꾸미낸다 이겨. 예, 꿈이라 하는 것이 어떨 땐 잘 맞고 지난 건 잘 맞아. 뭐 각종 돈은 7, 8만 원 생기니까 커다란 멧돼지가 와서 엉덩짝을 칵 박더라고. <laughs> 그런 거는 맞는 거예요. 맞는 건데 그게 지나놓고 그런단 말이야. 아, 그리고 엉덩짝을 칵 박고 난 다음에 그 이튿날 돈이 10만 원이고 7만 원이고 생기면은 아, 그 꿈이 좋은 말하자면 홍대지 꿈이래 재수가 있는 꿈이라구나 이렇게 생각할 건데 그게 아니고 돈을 먼저 만지게 한 다음에 뛰어와 또 그냥 칵 받는 꿈을 꾸는 돼지가 멧돼지가 꿈을 꾸는 거 그건 무슨 그건 귀신도 모르는 거지. 귀신도 저 영각들도 그런 걸 앞나라를 못 내다본다는 거지 말하자. 사악한 귀신이 그냥 농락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 저런 거 믿을 것 없고 그저 마음 똑바로 쓰고 살아라 이런 뜻이야. 먼저는 요 용역 깡패 놈들이 여기 내가 대추 주워 먹는 거 가지고 말을 하는 거, 그거 주워 먹지 마. 얼마나 마음이 성하네. 이놈의 새끼들 늘 공연 지대로 할 줄 아나 이놈의 새끼들아. 너희 나한테 그래봐야 하나도 좋은 거 없다. 늘 그 할 일 없이도 오락가락 하면서 그 대추 주워 먹는 것까지 네 말 시비가 나. 이 썩을 놈의 새끼. 속으로 내가 그런 생각을 해요. 그 젊은 놈의 새끼, 그 깡패 새끼들을 말이야 이렇게 세운다고. 내가 내 눈엔 다 깡패 놈으로 보여. 그 놈들이 공연할 적마다 쭉 뭐 명패 같은 거 달고 서서 있는 놈들 다 그 깡패로 보인다고. 그 깡패 새끼들 이유 없이 힘없는 사람한테 그러고 쥐꼬리만한 권력 가지고 흔들려 한단 말이야. 여기 경비 서는 사람들도 다 요새는 안 그래 나한테. 그런데 곧다 이놈의 새끼들 요즘에 벼락 맞아 이 새끼들아. 힘없는 놈한테 늙은이한테 그러면 내가 혼자 속으로 그래.
야, 이 새끼들아, 내가 거기 대추나무 밑에 대추 떨어지는 거 주워 먹기로 서니 그걸 가지고 흠탈을 잡아, 이 새끼들아. 그러고서 집에 가가지고서 유튜브를 틀어가지고 <laughs> 어딜 틀었는데, 첫 번에 틀었는데 뭐라고 나오느냐 하면은 옛날 이야기라고 하면서 하인한테, 마당지기 하인한테 뺨 맞는 사또라고 그렇게 나왔어. 그게 이게 무슨 <laughs> 이야기인가 하고 이렇게 틀어보니까 경상도 어느 땅에 새로 사또가 부임해 왔는데 얼마나 못되게 구는지 안 첫마디가 그래. 길바닥에 떨어진 뭐 감이고 뭐고 떨어지고 줍는 것마다 흠탈을 잡아서 붙들어다 주고 매를 친다는 게야. 아, 그래 뭐 조금만 뭐 잘못하면 두들겨 붙들어다 놓고 30대 곤장을 칠 것도 뭐라고 변명을 하면 40대 쳐라 그러고. 그래가지고 그 밑에 있는 아전 말하자면 이방 형방들이 짜기를 내일 아침에 사또가 나오면은 쑥 다 꽁논해서 그 뭐 마당지기한테 시켰어. 사또가 어슬렁거리고 나오면 무조건 하고 뺨을 후리갈기라고 사또를. 그리고 도망을 치라고. 그래서 사또가 <laughs> 아침 바람에 운동하러 나온 걸 마당 쓸다 말다가 모슴이 뺨따구를 냈다, 사또 뺨따구를 냈다 쳤단 말이야. 아, 이놈 봐라, 왜 난 뺨따구를 쳤느냐. 안 따다. <laughs> 내가 언제 쳤느냐고 딱 잡아 떼는 거예요. 그래. 이방 호방이 와가지고 불러가, 야가 날 쳤다. 에이, 그 사또님 그럴 리가 있느냐고. 그 온갖 사람들 자꾸 야가 뺨을 쳤다, 날 쳤다, 하나도 안 믿어지고 우리 사또가 이제 실성에 미쳤다는 거야. <laughs> 그 사람마다 물어보고 저 사또가 말이야 미쳤다고. 그 사또가 거기 백이지 뭐 또 쫓겨나더라는 거요. 그와 마찬가지로 쥐꼬리만한 권력 가지고 그 대추 주워 먹는 거 그런 거 가지고 시비를 걸어? 할 일 없는 놈들이라고 내가 그랬어. 그 속으로. 내가 그래서 내 마음 서운한 걸 풀어주라고, 풀어주라고 그걸 아마 보게 한 모양이라고 내가 그랬어. 그래 사람이라는 게 그래 마음이 서운하면 안 되는 거든. 그러니까 웃어 넘기라 이런 뜻이겠지. <laughs> 그것도 쫓건 잡으면 뭐 잡히겠지 뭐. 시민 휴식 공간인데 대추나무 대추 떨은 그거 뭐 점유 이탈물 무슨 죄니 뭐 이래서 돈 같은 거 주스면 그렇게 되잖아. 그거 신고 안 하면. 아, 그런 식으로 그럼 대추 주워 먹는 것까지 점유 이탈물이 뭐 없다고 떠들 거야? 아, 뭐 그래서 뭐 가전의 불납이하고 이하의 부정관이야 그런 말 옛날 고사를 갖다가 거기다 찍어다 붙일 거야. 사악한 놈들. 너들 나한테 그렇게 사납게 구르면 이놈들아 공연 못하고 요 까마귀조차 지저새끼. 그날도 까마귀가 지저새끼더라고. 저렇게 공연하는데 그 가까이 가지 말라. 그 새끼들 시비 건다고. 그 결국 그래봤는데 코로나로 해가지고 큰 뭐 재미나 봤겠니? 그럼 점점 코로나 같은 거 점점 퍼지게 해서 너 공연 못하게, 그 외에도 가전 재앙인 이래가지고 저주를 받아가지고 공연 못하게 하게 하는 수가 있어. 그럼 아무것도 손에 못 쥐는 거 아니냐. 늦가 놈도 손에. 이익이 없을 거 아니여. 우리 같은 힘 없는 사람들 지지 누르려고 탄압하려면, 대추 주워 먹는 것까지 탄압하려고. 썩을 놈의 새끼들 같은 일이야. 그러니까 뭘 하든 간에 심보를 바로 써야 되는 거요. 뭐 이걸 촬영하다 자꾸 이렇게 끊어지네. 그전엔 안 그러더라마. 쥐꼬리만한 권력 가졌다고 심약한 놈을 말하자면 지지 누르거나 경멸하거나 이러면 언제든지 그거 인과응보 복수가 들어와. 그전에 내가 성명요결이라 하는 그 책을 찍어가지고 나눠주려고 양쪽에서 손을 책을 수십 권씩 묶어가지고 전철간에 이렇게 공짜로 나눠줬는데 그 신문 파는 놈의 새끼가 요새는 그게 없지. 시비를 거는 게, 그러니까 아마 이게 이야기가 한 그건 35년이 넘었구만. 그 시비를 걸어. 팔지, 나눠주지 말라. 그게 마음이 엄청 서운하더라고. 근데 그게 나와가지고서 그놈을 들고 패는 게 아니라 돌아 돌아 들고 패는데 나와가지고 저녁 때 보니까 뭔가 그 신문 매대 파는 놈 뭐가 잘못한 게 있어. 잘못했는지 어떤 사람한테 계속 얻어 터지는 게 들고 그 말하자면 지하철 역 안에서 막 두들겨 맞는 거야. 그래서 어, 그렇구나. 저게 가불병으로 돌아서 그렇게 보여주는구나 나한테. 나는 아무런 대가도 없이 뭔 사람들한테 그래도 내가 수십 년 공부한 걸 세상에 말하자면 그냥 이렇게 베풀어 보겠다고 하는데 그걸 갖고 내가 무슨 팔아먹는 것도 아니고 시비를 하는 건가. 그래 마음이 서운한 걸 그런 식으로 풀어. 이게 복수해 주는 건데 왜 직접적으로 그놈한테는 복수 안 하고 가불병식으로 저쪽으로 돌아와 <laughs> 두들겨 패느냐 이런 말씀이지. 근데 그런 걸 한두 번 깎은 게 아니야. 그런 식으로 복수하는 걸. 아, 인과응보식으로 보라고.
그렇게 그게 복수도 아니고 서로가 마음이 부담이 되게 하는 거지, 찝찝하게 하는 것이고. 그게 돌아 돌아 간다는 것만 알아라 이런 거지. 세상이 윤회식으로 <laughs> 돌아 돌아가서 언제든 어느 놈이 터져도 그 패당이 터지게 마련이다. 아, 그럼 저놈이 나한테 내가 대추 주워 먹고 나한테 시비를 걸고 나 마음 서운하게 하고 업신여기고 말이야, 뭐 진압을 했다면 저놈은 안 터지더라도 그놈 패당이 와서 그 말이야 용역을 해주는 그 서비스 세던 용역 패당 그 깡패 무리들이라 이 강사는 늘상 보는데 그놈들이 어느 놈이 터져도 또 어떤 놈한테 또 뭔가 걸려가 잘못해서 시큰 또 얻어 터질 거란 말이요. 그런 식이 도에 돌아간다 이런 뜻이요. 그러니까 절대 힘없는 놈, 힘약한 놈한테 공박 줄라 생각하면 안 돼. 누구든지. 뭔가라도 약자를 돌봐줄 생각을 해야지. 그걸 말하지 뭐 진압을 해가지고 지 꼬머리 뭐 하는 권력 가졌다고 저들한테 무슨 해코지 하는 것도 큰 것도 없는데, 아, 눈에 말이야 가시처럼 보인다고. 아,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말하지. 그리고 그놈들 그 거지 새끼들 말하자면 깡통 들고 오면 그 깡통 쪽박까지 내 깨치우려고 할 놈들이라 이런 말씀이요. 그러니 그런 놈들 그냥 놔둬도 그래, 그런 놈들이 집단 패거리가 돼가 사기 집단이 돼가지고 저기 말이야 대장동 개발 같은데 거기 다 엮여 들어가잖아요. 그거 뭐 전부 다 그 굵은 놈들, 큰 놈들이 다 굵고 이리저리 다 엮였어. 뭐 박영수 뭐 <laughs> 이재명이 할 것도 없이 어떻게 그렇게 거기에 선거에 나오는 사람 윤석열이 그 뭐 말하자면 그 걸린 거 봐. 그 집 팔아먹은 거. 윤석열 아버지 집 팔아먹은 거. 어떻게 알고 그거 사고 말이야. 서로가 다 그렇게 걸려. 그래서 완전 사기 집단이라 그래서 그 사기 집단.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놈들 이제 공박을 받는 거지. 언젠가는 그거 다 밝혀지고 어떤 놈이든 대가리가 터지든 터질 거 아니요? 아, 그렇게 되는겨. 그런 식으로 세상이 운영이 돌아간다. 그러다가 어떤 놈은 지게 아주 오지게 터지는 거지. 참 대갈박이 깨져버리는 거지. 그래 힘없는 놈 너무 공박 줄라 하지 마라. <laughs> 동학사상이 인내천 사상이라고. 하늘이 또 백성의 마음이요. 그럼 어제 돌아가서 그런 공박 안 하게. 그럼 얻어 터졌는 거 억울하다 할 거 아니야. 이유 없이 돌아 돌아와서 뭐 시비 걸려가지고 얻어 터졌어. 그럼 그놈도 저짝 놈 처음에 나한테 시비 걸었는 그놈은 어디 가서 또 안 터질 거 아니야. 그래 돌아 돌아서. 아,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아, 그 또 얻어 터졌는 놈도 또 그거 상을 받는지 벌을 받는지 그건 알 수 없는 거. 얻어 터져가지고서. 아, 그게 말이 벌이 복으로 들어 나타나는 건지, 아, 복될 것이 벌로 나타나는 것이 그것은 둔갑이 돼가지고 그렇게 나타나는 수가 많은데 혹간 있기도 하고 하는데 그렇게 해도 되는 수가 있다 이게. 저 새끼 저놈 나한테 해코지 왔으니 벌 받으라 하는데 도리 상 받는 수가 있다 이게. 그리고 상 받아야 하려고 벌 받고 세상에 그래 불공평한 것 같아도 그게 공평한 걸로 또 되는 수가 있고 그렇다 이런 말씀이지. 예. 그래 이런 여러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보는 관점에서는 산은 산이고 강은 강이라고 절대 힘 약한 놈 못 살게 굴면 안 돼. 예. 힘센 놈을 깎아서 힘 약한 놈 돌봐줄 생각을 해야지. 뭐 저희들한테 무슨 큰 관련이 있다고 나한테 그런 것까지 사소한 것까지 시비를 걸어가지고 기분 나쁘게 하고 찝찝하게 하고 서운하게. 그 얼마나 움츠러들어. 그냥 연어 같으면 내가 떳떳한 놈 같으면 뭐 이런 놈이 있어 하고 다 덤비들고 힘이 그렇게 했지만 당장 그 대출 하나도 하나 주워 먹었으니까 그게 양심이 찔리는 면이 있어서 내 거 아닌 걸 남의 걸 들여 딴 걸 주워 먹었으니까. 그래서 할 말을 말았지만 그 옆에 나한테 거들어주는 놈이 있어. 뭐 이런 놈의 새끼 있어. 어르신네 대추 주워 먹는 거 니 말하냐? 이렇게도 할 거 아니야. 사악한 놈의 새끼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언제든지 여기 언제 한 골탕을 먹게 돼 있어. 여기 공원에 여기 관리인이 누군지 몰라도 어떤 놈의 새끼가 관리하고 운영을 하는지 몰라도 나한테 그렇게 시비 쪼로 그렇게 나서는 놈들 하나도 좋은 게 없고 도리어 이 공원이 불리하게 진다 이런 말씀이요. 아, 여기 시민 휴식 공간인데 시민이 마음대로 편안하게 쉬어가고 운동하고 산책하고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런 거 사소한 것까지 시비를 걸어. 뭐 따먹는 것도 아니고. 사악한 놈의 새끼들. 너 지대로 공연이 되는 거 잘 봐라 이놈들아. 뭐 나한테 와서 빌어야 될 거다고 언제든가 이놈의 새끼들. 예, 여기까지 허접쓰레기 같은 또 이야기 해봤습니다. 서운하니까 이런 말 하지. 안 그랬으면 내가 이런 말 하겠어?